주민 참여에 대한 또 지방 분권에 대한 그 화두가 김포에서도 열렬히 맺어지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서 보고 있고요. 20여 년이 넘는 청년의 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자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화두를 지역에서 풀어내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지금 우리들의 현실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김포시장 정하영 후보가 끌고 갈 4년은 소통과 공정과 참여입니다. 자치분권대학 김포캠퍼스 주민자치학교에서 이 부분들에 대한 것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더디고 나가지 못했던 그 과정을 주민자치학교를 통해서 다들 수료하셔서 저와 함께 김포의 새로운 주민자치 시대, 지방분권의 시대를 열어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내 지역의 일을 내가 사는 지역의 시장이나 또 의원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해결해가는 그런 것이 자치분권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중추적인 역할을 김포에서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